지금 이거 제가 첫눈이 와, 와서 뭐 방송을 올리는 <laughs> 것처럼 됐는데 일단 눈이 와가지고 굉장히 깜짝 놀랐어. 날씨는 뭐 그렇게 춥진 않았는데 어 첫눈이 오더라고. 아 근데 첫눈 오는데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 현자 타임이 오긴 해. 음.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창술사 키우기라는 게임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은 이제 업데이트가 새로 됐습니다. 빼빼로데이 이벤트라고 해서 나왔는데 여기 메뉴를 눌러가지고, 아 아니구나, 어 여기 방금 이벤트 뜬 거 요거 이벤트 누르면은 코스튬이 나왔어요. 빼빼로 바니걸, 빼빼로 바니걸 똑같고, 요거는 이제 현금 삼만 삼천 원으로 살 수 있는 거고, 요거는 루비 오천 개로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루비로 구입을 했어요. 다음 이벤트 여기 보면은 이벤트 규칙, 빼빼로를 이용하여 뽑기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뭐 요렇게 <laughs> 진행이 된대요. 아무튼 빼빼로데이 이벤트가 있으니까 뽑기 요렇게 돌리면은 뭐, 어, 뭐가 나오냐, 날개 삼만 개. 아니 뭐 요런 거 줬으면 좋겠는데 날개 삼만 개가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 계속해서 뽑아볼까? 자 보자. 아, 이런 뽑기도 나름대로 <laughs> 생각보다 재밌어. 환영던전 티켓도 나오고. 야, 보급로 다음. 아, 날개 삼만 개가 제일 잘 나와. 요런 거는 이제 횟수들이 정해져 있는데 뭐 사십육 회 남았고 요거 사십팔 개 남았고, 이거 똑같은 항목들이 여러 개 겹쳐 있으니까 예, 여러분들도 한번 뽑기를 해가지고 한번 요런 거 일 등 뭐 일 회짜리들은 뭐 다 받고 시작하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해서 뭐 날개 이벤트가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뽑았는데 아 굉장히 잘 안 나왔어요. 네, 일단 여기도 <laughs> 날개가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 그리고 뭐 요런 거 한두 개씩 나오긴 했는데 아무튼 이렇다고. 어. 다음 우편에서 받아주고, 다음 시즌 패스가 새로 열렸습니다. 시즌 패스 제천대성. 시즌 패스는 지금 만 천 원에 팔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만 천 원에 팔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사셔가지고 요런 거 그냥 다 수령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드래곤의 뼈까지 일단 저는 수령을 완료했습니다. 드래곤의 뼈 같은 경우에는 뭐 굉장히 좋은 옵션이죠. 다음 코스튬에서 빼빼로 바니걸 요거 지금 나왔고, 단빵빵님 티비 요거 코스튬 나왔고요. 제천대성 따로 나왔고, 자, 마니지적 패왕여포 요건 아직 사질 않았는데, 예, 요런 거 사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환영던전 티켓을, 아, 획득 증가를, 획득 증가율을 증가시켜주니까 뭐 두 개씩 뭐 더 증가시켜주면 없는 분들보다는 뭐 더 빨리 키울 수 있겠죠. 자, 가오 공격력 강화 좀 해주고, 일단 업데이트 기준으로는 뭐 요 정도로 업데이트가 됐어요. 아, 여기를 나 지금 오십 마리 잡아야 되는데 오십 마리 잡을 수 있을까? 아, 이러면 못 잡을 것 같아. 이거 진짜 원킬로 쭉쭉 밀고 나가야 되는데 안 되더라고 이거 오십 마리가.
운이 좋아야 돼. 이것도 약간 원킬로 바로바로 막 징벌 터지면서 막 들어가면은 될 수도 있는데 저는 아직 안 되더라고요. 여기서 이십 마리, 이십일 마리, 이십이 마리. 네, 요렇게 해서 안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요게 그냥 소탕 돌려줄 수밖에 없어요. 예, 소탕 나머지 다 돌려줄게요. 나머지 다 돌려주고, 티켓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어. 막 시즌 패스 같은 거 구매하다 보면 이렇게 티켓이 많이 쌓이니까 뭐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셔도 되고, 뭐 소과금 분들은 굳이 구매 안 하셔도 충분히 방치해서 따라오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사십일 단계 한번 들어가 볼까? 야, 오케이, 들어가 보자. 좋아, 좋아, 시작이 좋아. 오케이, 여기는 오십 마리 잡았네요. 거의 간신히 <laughs> 잡았는데 여기 나머지 소탕을 해줄게요. 이렇게 쭉쭉쭉쭉 소탕을 해주고, 자, 나머지 다 소탕. 네, 소탕을 완료했습니다. 저도 이제 곧 있으면은 코, 아, 여기 승급, 아, 홀리나이트 요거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많이 부족해서 홀리나이트까지는 아직 못 찍고, 나머지는 이제 소환을 조금 해줄게요. 지금 장비가 네, 팔라딘 등급이고 무기, 투구, 신발 뭐 요렇게 다 엘엘 등급, 거의 엘엘 등급이라고 봐야 되죠. 요렇게 있는데 조금 뽑아줘 볼게요. 아직까지 세트 효과를 다 완성시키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장갑, 신발 요거 유유유를 뽑아야 되고 L도 많이 뽑아야 되고, 일단 신발을 많이 뽑아야 되니까 신발 위주로 좀 뽑아줘 보자. 유유유만 나와도 괜찮으니까 네, 신발 위주로 좀 뽑아줘 볼게요. 잠깐만, 일단 저거 일 퀘스트 해야 되니까 소환해서 무기 한번 돌려주고 나머지는 신발 바로다가 들어갑니다. 야, 제발 좀 떠라. 유유유가 진짜 그렇게 안 떠? 유유유, 유유유. 어? 뭐야, 잠깐만. 아, 방금 안 뜬 건가? 유유유는 안 뜨네. 유유유 플러스 같은 거 같은데? 아, <laughs> 진짜. 자, 유유유 찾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유유유 신발을 신어야지 이제 뭐 달릴 수가 있으니까 신발을 신고 한번 달려보자고. 아니, 근데 이렇게 다이아를 썼는데도 안 나온, 아, 유유유 나온 줄 알았네. 이렇게 썼는데도 안 나와. 어, 여기서 유유유 플러스를 준다고? 난 유유유가 필요한데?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자, 레드 드래곤도 일단 잡아봅시다. 레드 드래곤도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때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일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으니까. 레드 드래곤도 한번 잡으러 가봅시다. 던전에서 레드 드래곤 여기 입장. 야, 아, 뭐야 이거. 이거 약간 렉 같은데 이거? 어, 뭔가 렉 걸린 거지? 원래 캐릭터가 이렇게 보이면 안 되거든. 좀 멀리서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용 대가리도 엄청 크게 <laughs> 보이네 이거. 아니, 용도 엄청 크게 보이고 이거 캐릭터도 잘려 보이고 뭔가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살짝. 빼빼로데이는 십이월 팔일까지 어, 다른 짓도 많이 하면서 이렇게 드래곤을 잡아주면은 이거 백오십삼 초만 기다려주면 돼.
야, 이거 지금 백 초 남았는데 생각보다 지루한데? 어, 조금만 더 기다려주면 될 것 같아요. 아, 자, 죽었습니다. 백삼십일 초 동안 진행을 했고 피해량은 삼자 오천육백육십일 회 뭐 요 정도 레드 드래곤을 때렸네요. 기계들의 반란도 한번 들어가주고. 자, 이런 컨텐츠를 하면서 이런 키우기형 게임이 좋은 점이 이렇게 하루에 끝내놓는 숙제들을 끝내놓으면은 뭐 나머지는 그냥 방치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거죠. 아무래도 바쁘신 분들은 이런 방치형 키우기 게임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이거는 굉장히 이펙트가 좋은 편이지, 이런 캐릭터 같은 것도 굉장히 이펙트에 많이 신경을 쓰셨고 이런 스킬 같은 것도 나쁘진 않아요. 좋습니다. 아니 근데 내가 오늘 아침에 잠깐 내가 진짜 배고파가지고 편의점을 나갔는데 어, 눈이 오는 거야. 막 첫눈이 와. 네, 그게 오늘이에요, 오늘. 지금 이거 제가 첫눈이 와, 와서 뭐 방송을 올리는 <laughs> 것처럼 됐는데 일단 눈이 와가지고 굉장히 깜짝 놀랐어. 날씨는 뭐 그렇게 춥진 않았는데 어, 첫눈이 오더라고. 아, 근데 첫눈 오는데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 현자 타임이 오긴 해. 음. 약간 요거는 뭐, 어, 헛소리고, 이렇게 일단 기계 공장을 들어가서 돌아봅니다. 영웅 장비 스킬 던전 기도 소환 상점 뭐 이렇게 괜히 막 한 번씩 눌러보게 되고, 어, 이렇게 기계들의 반란 진압에 성공하였습니다 뜨면서 완료가 되네요. 환영 던전은 어, 저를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이거 많은 분들이 댓글로 많이 남겨주셨는데 저 따라하면은 <laughs> 망합니다. 저는 뭐 그냥 계속 미는 게 좋은 건 줄 알았어 맨 처음에. 근데 여기 환영 도감을 따라가지고 어, 뭐 요런 거 디씨 등급 먼저 우선으로 올리라고 하시더라고요. 뭐 이것도 도감 세트를 다 맞추면 좋겠지만 알유엘은 뭐 거의 구하기가 힘드니까 여기서 도감 등록해서 일단 공격력 증가 먼저 올리자고. 음, 그런 식으로 환영 던전은 돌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소탕 소탕 다 해주고. 아니 이거 나 이거 좀만 모으면 이제 저거 뭐야 홀리나이트? 어, 그거 얻을 수 있는데 너무 아까워. 나 지금 많이 다른 데다 많이 썼거든. 하, 해보면서 나는 진짜 한쪽에 빠지면은 그냥 그거를 그냥 쭉 밀고 나가는 <laughs> 성격이어서 아, 그런 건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고 많이 안 따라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약간 충동적인 게 있어서, 예, 충동적인 거는 조금 배우시면 안 돼요. 아무튼 이렇게 기도는 뭐 일, 이, 오, 삼, 사라고 하시네요. 순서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데 공식 카페에 자세한 공략이 나와 있습니다. 굳이 이런 유튜버분들 방송 보시고 하실 필요 없이 뭐 개인적으로 그냥 키우죠. 아, 뭐 나는 뭐 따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굳이 있으면 따라하는 거고, 아니면은 공식 카페에 정확한 뭐 공략들이 있으니까 뭐 다른 뭐 고수분들이 많이 올려놓으셨으니까 뭐 그런 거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뭐 그냥 <laughs> 재밌게 방송하는 편이니까 아무튼 여러분들이 뭐 보시고 조금 참고하실 건 참고해 주시고 아닌 거는 뭐 그냥 깔끔하게 그냥 걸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도 룰렛 같은 거 잘 떠야 되는데, 아, 요런 게 안 뜨네. 어, 룰렛도 뭐 이렇게 재밌게 하루에 몇 번씩이든 뭐 돌려주시면 되는 거고, 일괄 획득이라는 게 생겨서 굉장히 좋아요. 일단 광고 제거가 있으니까 저런 거 광고 제거 사신 분들은 일괄 획득 한 번에 해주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룰렛까지 획득을 하면서 퀘스트, 오늘 일일 퀘스트는 뭐 다 마친 것 같네요. 결전 모드 한번 눌러볼까? 어. 괜히 막 이런 거 누르게 된다니까. 이펙트 표시, 데미지 표시, 화면 흔들림 뭐 이런 거 다 꺼주시는 게 좋죠. 쿠폰도 요 게임이 처음에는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는 우편으로 다 들어오니까 접속을 하고 계시면 우편으로 다 들어올 거예요. 아니 이거 생각보다 금방 벌리네, 빼빼로데이 이벤트가. 야, 나쁘지 않아. 좋아요. 이벤트가 계속 계속 있으니까 뭐 개발자분도 업데이트를 계속 꾸준히 해주시고 하니까 굉장히 고맙네요. 아, 이런 걸 아직도 강화를 안 하고 있었다고? 야, 자, 이렇게 하면 삼천구백사십육 개 또 쌓였으니까 아까 전에 신발 뽑고 있었지? 어, 달려야 되니까 신발을 뽑아줄게요. 유유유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방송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유유유가 이렇게 안 나온다고? 나 지금 소환 레벨이 레벨 구인데. 야, 결국엔 못 뽑았어. 이제 십 레벨 되면 엘엘까지 봤는데 엘엘도 필요하니까 아무튼 어, 여기까지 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창술사 키우기 한번 들어오셔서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